Oh my God. Hello, Peter.
오늘의 스파띵크, 한동안 잠잠했었던 노웨이홈의 다음 이야기 스파이더맨 포의 각종 루머들이 하나둘씩 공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영화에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메인 빌런, 루머 속 스파이더맨의 빌런들을 하나하나 까보는 시간을 돌아왔습니다. 가자! 자, 들어갑니다. Let's go. 일단 스파이더맨 포의 메인 빌런은 단 한 명을 중심으로 전개된 것이 아닌 전작인 노웨이홈처럼 여러 명의 빌런, 즉 원작 속 다양한 빌런들을 다루게 된다는 루머가 등장하는데, 오랜만에 우리 거미 새끼와 호흡을 보여줄 이 빌런들의 명단을 확인해볼까요? 첫 번째 빌런은 킹핀. 이제 엠씨유에 본격 합류한 우리 뚱핀 형님인데, 앞서 공개된 루머에 따르면 정체를 숨긴 채 뉴욕시를 수호하는 스파이더맨, 그리고 뉴욕시를 장악하려 하는 킹핀이 결국 원작의 스토리대로 뉴욕시에서 마주하게 될 거라는 루머. 원작 코믹스에서 킹핀은 뉴욕시장에 출마했고 결국 그 자리에 오르는데 성공하는데, 뉴욕시장 자리에 오른 이후 자신의 숙청 리스트, 그러니까 자신의 세력 확장을 방해하는 뉴욕을 무대로 활동하는 이 자경 단원들을 하나둘씩 억제하기 시작합니다. 네, 대표적으로 오랜 숙적인 데어데블, 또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게 될 스파이더맨, 그의 디펜더스 멤버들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지난 오월 공개되었던 데어데블 본어게인의 촬영장 사진들을 확인해보면 뚱핀이 입고 있는 슈트엔 이렇게 성조기 배지가 달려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킹핀은 원작의 내용대로 뉴욕시장 후보에 올랐고 이렇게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펼치고 있는 모습이죠. 이 킹핀이 뉴욕시장이 되는 과정이 내년 데어데블 본어게인에 등장할 테고, 이 과정에서 다시 한번 대대와 대립을, 그리고 이후 개봉하는 스파이더맨 포에선 자신을 방해하는 뉴욕 자경단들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본인만의 빌런팀을 꾸린다는 루머가 공개됩니다. 이 팀은 원작에선 킹핀이 자신만의 앞길을 위해, 그러니까 자신을 방해하는 세력을 없애기 위해서가 아닌 이 우주에서 날라온 용가리, 이 지들보다 더한 빌런들로부터 뉴욕을 지키기 위해 썬더볼츠라는 이름의 팀을 결성한 스토리였는데, 이때 킹핀이 모집한 멤버로는 라이노, 태스크마스터, 배트로, 미스터 피어, 스타 등 어, 문제는 얘네가 전부 빌런들인지라 모였다 하면 개판 오 분 전의 모습을 보여주게 됐지만 나름 뉴욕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힘을 모은 팀이고요. 하지만 스파이더맨 포에선 스파이더맨과 대립하기 위해 이 거미를 증오하는 멤버들을 하나하나 손수 영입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 상황. 그렇게 킹핀이 영입하게 될 첫 번째 빌런, 킹핀에 이은 두 번째 빌런은 크레이븐. 지난 유월 그 첫 번째 예고편을 공개한 우리의 짐승돌이신데, 어, 이 영화도 원래 두 달 뒤인 시월에 볼 수 있었지만 어, 파업 여파로 일 년 뒤. 일단 소니 스파이더맨 유니버스에 포함된 캐릭터인 만큼 이 영화에서도 역시 거미가 등장하고 자연스럽게 이후 공개될 스파이더맨 포에서 이 짐승돌을 무려 뚱핀이 직접 고용하게 될 거라는 루머. 어, 일단 소니와 마블의 관계가 원만하게 흘러가고는 있지만 현재 소니가 크레이븐을 단독 솔로 작품으로 뽑을 정도로 이 캐릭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사 편의 조연으로 크레이븐을 투입시키는 건 개인적으로는 조금 시기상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소니는 이제 스파이더맨의 주변 인물들 베놈과 크레이븐, 블랙캣, 마담웹, 멕시코 레슬링 선수, 실버 세이블, 나이트 워치 등 각각의 단독 작품들을 제작하며 빌드업을 할 것이고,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마지막 카드 이 스파이더맨을 꺼낼 것이기 때문에 베놈 이후 가장 큰 존재감을 보일 것으로 보이는 크레이븐 또한 어, 조금은 그 순서를 늦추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아, 이 그림 빨리 보고 싶긴 해.
이어지는 스파이더맨 사의 세 번째 빌런, 그 루머의 주인공은 스콜피온. 오랜 시간 떡밥만 머금고 있었던 우리의 전갈 쉐끼인데 지난 홈커밍의 쿠키 영상에선 이렇게 목에 직접 전갈 타투까지 새기면서 스파이더맨에게 복수를 다짐하기도 했고, 노웨이홈 속 벌어진 차원의 균열 속 이렇게 다른 차원 스콜피온의 실루엣 등장. 마지막으로 엠씨유에 남겨진 symbiote 떡밥.
No tips, nothing.
원작에선 이 스콜피온이 삼 대 베놈이 되었기 때문에 이 symbiote 떡밥으로 등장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남겨놓은 상황이고요. 사실 원작 코믹스에선 등장한 지 거의 육십 년이 다 된 나름 명실상부한 빌런이기 때문에 아, 이젠 좀 어떻게 한번 살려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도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콜피온은 원작에서 삼 대 베놈이 되었고 이를 통해 신박한 그림들, 높은 비중을 보여준 바 있기 때문에 엠씨유에 남겨진 symbiote 떡밥을 잘만 풀어준다면 어, 좀 더 압도적인 빌런이 탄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스파이더맨 사의 다음 네 번째 빌런, 아직 실사화엔 단 한 번도 등장한 적 없는 캐릭터 미스터 네거티브가 그 명단에 오릅니다. 미스터 네거티브는 이천칠 년 원작 코믹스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일 화의 첫 등장, 플스 스파이더맨선 중간 보스로 비중을 보여줬는데 네거티브의 본명은 마틸리, 원작에선 이중인격을 가진 인물로 묘사되며 반전이란 능력을 가진 캐릭터인데 이 능력을 통해 사람이나 사물을 강하고 약하게, 다친 상처를 치유하기도 하며 서로의 능력을 맞바꿔버리기도 합니다. 원작에선 차이나타운의 자선단체 노웨이홈에 등장했던 그 피스트를 마틸리가 직접 운영 관리하기도 하는데 만약 사 편의 네거티브가 등장하게 된다면 전작에서 사망한 메이 숙모의 뒤를 이어
Me?
이 단체를 운영하는 인물로 등장하지 않을까 싶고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스파이더맨과 대립하게 될 것으로 보이죠. 마지막 스파이더맨 사의 다섯 번째 빌런, 피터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절친 네드의 홉고블린이 그 마지막 명단에 오릅니다. 네, 결국 피터의 절친이 빌런이 된다는 이 공식은 여전하게 이어질 것이고 앞선 시리즈에서도 해당 스토리를 꾸준히 미뤄왔기 때문에 피터와 가장 가까웠던 사람, 절친 네드가 빌런이 될 가능성 또한 존재한다는 거. 어, 다만 네드를 홉고블린으로 만드는 존재, 원작 스토리처럼 네드를 세뇌시킬 이 원조 홉고블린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엠아이티에 들어간 네드가 어떻게 빌런이 될지 그 과정을 개연성 있게 그려내야겠죠.
어, 일단 몸부터 만들자, 네드야.
자, 일단 루머로서 공개된 빌런들 외에 원작에 등장하는 스파이더맨의 숙적들은 거의 한 트럭, 이 연병장 세 바퀴도 부족한 수준인데 현재까지 MCU 스파이더맨에 등장한 빌런들을 모두 확인해보면 처음으로 홈커밍에 등장한 벌처,
Hey, Pedro.
파프롬 홈 속 미스테리오, 노웨이홈 속 다고,
Hello, Peter.
그고, 일렉트로, 샌드맨, 리저드까지 만약 이분들이 차후 작품에 나오지 않는다고 가정한다면 남아있는 유력 빌런은 킹핀, 크레이븐, 스콜피온, 미스터 네거티브, 여기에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섹시 여전사, 이미 솔로 영화 제작을 확정지은 블랙캣,
어, 안냐 테일러 조이 캐스팅 물망.
이번 크레이븐을 통해 다시 한번 출격하는 라이노, 홈커밍 속 깔짝 등장했던 쇼커, 뱀파이어 일족 중 한 명인 몰런, 스파이더맨의 클론을 만들어냈던 천재 과학자 자칼, 샌드맨의 물 버전이라 할 수 있는 하이드로맨, 이미 게임 속에 등장했던 괴력 빌런 툼스톤, 초인 빌런 중 한 명인 블랙 타란툴라로 그 리스트가 좁혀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사실 스파이더맨 포의 메인 빌런으로 킹핀이 등장하고 이 킹핀이 빌런들을 고용한다는 아이디어만으로도 사 편은 정말 수많은 잠재력, 이 현 시점의 마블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꿀잼 스토리를 보여주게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일단 배우 작가 파업이 끝난 대로 모든 마블 작품들의 촬영, 이 묵혀있던 응아들이 한 방에 쏟아질 것으로 보이는데 파업 전 스파이더맨 포의 제작도 계속 진행 중에 있었고 영화에 대한 아이디어가 쉴 새 없이 오고 갔기 때문에
자, 자, 여러분들 파업 끝나면 바로 회의 들어간다.
어찌됐건 이 모든 스파이더맨의 빌런, 스파이더맨 포엔 과연 어떤 친구가 등장할지 저는 계속 스파팅크를 통해 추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스파팅크 끝!
You okay?
Doesn't really hurt anymore. Is there anything else?
끝!